박영호의 영성시 159번째 파도소리, 파도소리를 낭독하겠습니다. 파도소리. 아, 파도소리 그립고 그리워 동해 바다로 달려가련다. 밀려오는 파도 수마리의 용머리인 듯 흰 거품 뿜고서 영원한 파도소리 되어 흩어져 그 어디로부터 오는 소리던가. 춤추는 바닷물에서 일어나는 소리이기 앞서 하느님의 말씀이 실린 우주의 의지에서 오는 소리라. 해조음에서 관세음보살을 만난 것도 파도소리에서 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 파도소리 그립고 그리워 남해 바다로 달려가련다. 사방으로 거침없이 울려 퍼져나가는 쉼없이 이어지는 파도소리, 이 좁은 가슴에 벅차게 덮치곤 시원스레 풀어주길 되풀이하기를 기절한 사람에게 인공호흡시키듯 하느님의 생명인 성령을 숨쉬도록 얼숨길 틔워 하늘사람 되게 함이라. 파도소리 속에 하느님의 사랑이 넘친다. 아, 파도소리 그립고 그리워 서쪽 바다로 달려가련다. 바다의 파도소리 기뻐하며 즐겼더니 내 마음속에 영혼의 마음바다 열렸네. 내 마음이 바다이고 바다가 내 마음인데 물 위를 걷는 예수, 물 위에 앉은 부처님 되어 어느 곳에서도 들려오는 파도소리, 꿈속에서도 들려오는 파도소리, 이 세상 삶을 마치고 하느님께로 돌아갈 때 파도소리를 타고 춤추며 돌아가리라. 2007년 5월 14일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